평소 비만이었던 A씨, 두통과 어지러운 증상이 지속되어 병원을 찾았는데요. 비만으로 인한 합병증, 고혈압 진단을 받았습니다. 비만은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복부 비만으로 인한 질병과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부 비만이란 복부나 복강 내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된 상태로 나이가 들수록 주로 신체의 중심부인 복부의 지방 축적이 증가합니다. 복부 비만으로 인한 질병에는 혈관 벽에 지방이 쌓여 혈관이 좁아지게 되어 발생하는 고혈압, 간에 지방이 붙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식욕 감소 물질인 렙틴과 관계가 있으며 비만인 경우 위험률이 증가하는 대장암 등이 있습니다. 복부 비만의 예방법에는 규칙적인 식습관, 하루 삼십 분 이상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휴식과 수면, 금주 및 금연 등이 있습니다. 복부 비만으로 인해 합병증으로 여러 가지 질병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규칙적인 생활을 하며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